안녕하세요. 은학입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방금 전에 제 유튜브 그거 화면을 봤는데 분명 제가 어제 한 96명이었는데 벌써 3명이나 3명분이나 구독을 눌러주셨더라고요. 항상 감사합니다. 벌써 99명이라니. 100명까지 한 명 남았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도 마인크래프트로 하겠습니다. 코로나 확산 대비 검문소? 궁금하다. 참여. 어디, 자, 어디, 아, 여기 있다. 코로나 확산 대피, 9.7이나 기다려야 되네요. 좀 기다려주세요. 이제 resource pack 같은 걸 다운로드 해야 돼서 좀 늦네요. 이제 조금이다, 조금. 됐다. 어디, 아, 그리고 제 동영상에 무슨 다른 소리도 들릴 수 있는데 죄송합니다. 어라? 여진 어디 난 누구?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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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아, 잠깐, 잠깐만. 아니, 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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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. 아, 나 지금 막 왔다고, 야! 아, 너는 누군데 날 공격하고 난리야. 오물이? 어디, 저는 오물릿은, 이겁니다. 자, 됐다. 좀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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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 아, 아. 아, 정말 이 좀비, 좀, 비켜. 어디 이건 뭐예요? 군인만 가는 앞으로, 아니, 아, 좀 저리들 가. 꺼져. 아, 아니, 아, 아니, 코로나가 걸리면 이렇게 돼? 이건 그냥 좀비 게임이잖아. 아, 좀 들어가자. 이 좀비들아. 아니, 좀, 아, 정말. 아, 아. 여기 더 있다가는, 강아지까지 좀비가 되다니, 아. 강아지는 나 약한데, 아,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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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라고! 아, 아, 정말. 아, 여기 있으면 안 되겠어요. 나갈 거야. 아휴, 그냥 거기는 좀비 게임인데. 그냥 저건 좀비 게임이야. 마법 팥조에 귀칼이 떨어지다. 어디, 전복구? 예술고등학교. 어? 뭐지? 나 어디 들어가니? 저는 이거 해볼래요. 마법 팥조에 귀칼이 떨어지다. 월드에 연주할 수 없다고 하네요. 왜지? 어디, 어떤 걸 하면 좋을까? 점프 탈출맵? 개미굴 야탈 서버 시즌 4.
좀비 마을? 아까 거지처럼 되려나? 근데 궁금하니까 들어가 보죠. 궁금한 건 못 참아. 어찌입니다. 그러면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질까? 이것도 이거 참 또 난감해지네 또. 제발 빨리. 됐다. 안 들어가지는 줄 알고 깜놀. 또 내 스친이 받치고. 아니 왜? 됐다. 병원 초지하됨. 지부함, 지본템. 지본템은 칼이랑 이거는 이거? 보관함은 텅 비었고, 일단 이거라도 좀 심자. 와, 완전 거지인 줄 알겠다, 누가 보면. 아, 지금 막 들어와서 거지 맞구나. 상점가지? 파밍. 돈 버는 거 한 자리당 어? 가짜지요? 에이, 뭔가 재밌어질 것 같았는데. 어디 다시 들어가 볼까? 내 폰이 이상한 거야? 아니면 월드가 그거 꽉 차서, 아니 꽉 찼다기보다는 뭔가 튕겨서 그런 거야? 뭐야? 내 폰이 이상한 거야? 튕겨서 그런 거야? 오, 됐다. 다행히 다시 들어와졌다. 안 들어가지는 줄 알았네. 어라? 들어오면 끝이네. 이럴 수가. 와, 여지 이걸 다 가져가야지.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 감자도 가져가고. 애지 좀비, 애지 좀비스. 어라, 너 왜 안 때려진담?
그냥 여지에서 치는 건가? 일단 이렇게 치고는 있는데 좀비 잡으면 뭔가 주나? 야, 아무튼 빨리 잡자. 근데 계속 늘어나네? 뭐 당연한 건가? 한번 이렇게 가면 메뉴에서 오나? 아, 여지에 나갈 수 있었네. 아, 진짜. 아, 저리가 좀비. 좀비, 아. 여지에 있는 분들 다 다이아나 한 두 개쯤 갖고 있는데 나만, 나만, 나만! 이건 뭐지? 좀비 중 군사지지 난이도 5, 학교 난이도 5, 병원 난이도 3, 도서 난이도 3, 아이템 리셋 10분. 와라, 이 좀비 놈들아. 아, 저리가, 저리가, 이 좀비 놈들! 빼! 죽는 한이 있어도 뭐 돈은 좀 벌고 가자. 이씨. 아이고, 벌써 죽었네. 아이고. 산정가지는 뭐지? 아이고, 깜짝아. 다이아 갑옷 가격 금 7개? 어떻게 얻는 건데? 2층 산정가지? 어이구. 어디 그, 아! 썩은 곤지구나. 그러면 썩은 곤지 잔뜩 모아야지. 저지에 많다. 그러니까 저쪽에 랄랄랄랄라 공격!
저리가 너희한테는 일단 좀 벌리는 없고 저지 고지 좀비 좀 가져가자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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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아니, 좀 비켜. 아, 아, 아이고. 딸랑 7개? 헐. 뭐? 아, 투명 블럭. 메롱메롱. 너도, 아야. 뭐지? 너무 주치적인 것 같기도 하고. 갑자기 얘네들 왜 이래? 왜 이쪽으로 들어오고 있어? 아야. 아이고야. 좀비가 왜 들어오지? 이상하다. 야, 야. 썩은 고지. 와봐라. 도서관이 처지해야 됨? 재수 이제 뜨네. 아우, 아파. 아, 에이지 좀비도 있어. 에이, 에이지 좀비 좀 센데. 아, 아, 에이지 좀비한테 사망했습니다. 허스크? 잠깐, 나 다 찢었네. 지분템 다시 챙겨야지. 뭐 됐다, 일단은. 저지 고지 많이 떨어졌다. 비켜! 비켜라, 이 좀비들아. 난 너네들의 썩은 살점이 필요하다. 아우, 저쪽에도 몇 개 떨어져 있다. 아, 근데 저쪽은 투명 블럭이잖아. 에이, 몰라. 이야. 아이고. 아직 반셋은 못 모았는데, 왜, 아, 에지 좀비, 이, 아, 아우, 아파. 저리가, 저리가, 아, 저리, 아, 에디 좀비, 쎄, 에. 후, 일단 잡았다. 어라? 난 잡지도 않았는데 바로, 어라? 에휴, 아유, 깜짝아. 투명 블럭으로 맞춰있던 거 아니었냐? 일단은 썩은 살점부터 좀 챙기자. 에휴, 아야. 이런 게임인 것 같네요, 여지에서는. 그러면 바로 다음 게임으로 가볼까요? 한번 이번에 들어가 볼까, 다시? 마법의 귀칼이 떨어지다. 아직 연재할 수 없군. 어디 재미구 야탈 서버? 어? 한번 들어가는 봐야지. 이것도 뭔가 resource pack 같은 게 있네. 뭔데? <laughs> 개미굴이라니. 개미굴? 어? 나랑 똑같이 생긴 스킨. 이 서버 장르는 뭐 이러하고 아니 재밌게 놀라고는 하는데 여기서 어떻게 재밌게 놀라는 거지? 어라? 여기는 뭐 하는 곳이야? 튜토리얼. 이거 재밌게 놀 수가 없는데? 아니 이 하얀 선 같은 건 뭐야?
뭔지 모르니까 나가보고. 아우, 아파. 누구세요? 이거 나갈 수도 없지 해놨는데? 헐. 나갈래. 아니, 이거 렉 걸려서 못 나가는 거야? 세상에. 아휴. 어라? 뭔가 일단 되긴 됐다. 하지만 일단 나갈래. 나갈래! 나왔다, 어떻게든. 일단 저 재믹으로 안 들어가는 걸로 하고. <laughs> 국가전쟁 시즌 3? 뭐, 월드에 연재할 수 없다고? 아, 또? 휴, 소신의 대가 없는 야생? 마감 탈출맵 한번 해봐야지. 어디 또 여기서, 아, 여기 있다. 잠깐, 내 스친은 왜 이래? 아, 아, 왜, 아, 어? 어? 누구지? 어? 알아? 뭐지? 응? 대체 뭐람? 엄청 당황스럽네. 그냥 월드 연출 불가능이고. 어디 초능력 연구소? 어디 테러 적당히 하자 10번 넣 무슨 테러방인가 여지는? 갑자기 또 궁금해지죠? 그냥 있는 대로 가자. 잠깐 이번에도 내 스친이 남자 스친으로 변했다. 나 잼모네 근데. 응. 오물이 말해야 되나? 오물. 딱 봐도 이건 투명 블럭이군. 그냥 위에 올라와 봐도 이제야 갈 수 있겠다. 여지는 양스포너인가? 아닌 것 같은데. 편의점이네. 야, 편의점 가자. 여지 이거 해본 물량을 또 있고. 어떤 거 먹을까? 아, 저기 담배도, 아, 담배 싫어. 여지 누가 투명 물량 먹고 계속 걸어가네, 저쪽으로. 근데 여지에서는 테러하지 말자, 적당히 하자고. 그냥, 뭐, 마음대로 건축하진가? 야한 건축물 금지, 테러 금지, 악의적으로 쓰는 물 금지. 여지 위에서도 뭔가 할 수 없을까? 근데 여지 이렇게 만들어놨다는 건 이 지옥에서도 뭔가 만들어놔지 놓지 않았을까 하는디, 이상한 곳에 스폰되었군. 다시 돌아갈래.
여지는 수영장이고. 뭐지 이건? 반장 콜? 반장 부르는 건가 보네. 해. 여기에다가 어디 이걸로 이렇게 딱 설치를 할 수가 없군. 아, 레버. 반장 콜. 여지는 도로인데 여지 내가 좀 도와드릴까? 어디 이거 도로 만들다 만 것 같은데 어디 노란색 테라콜라. 이건 노란색이랑 그리고 저런 색? 어떤 거지? 이건가? 어디? 응, 설치도 안 되는데? 응, 설치도 안 되네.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. 돌아다녀야지. 어디, 이건 뭐지? 000? 0000. 어라? 근데 왜 나 계속 반문자지? 일단 이거 말고 다른 것도 해볼게요. 아직 시간은 조금 있으니까.
힐링되고 현실감 있는 이 앱은 저번에 했었고, 어디 어떤 걸 하면 좋을까? 초능력, 한번 다시 지칼 한번 볼까? 역시 연결이 안 되네요. 아쉽게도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해야 할 것 같네요. 네, 오늘도 은하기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